점점 북한 같은 경우는 내부적인 이런 서로가 서로를 의심할 수밖에 없고 내부적 분열, 갈등이 더 심각한 상태들을 지금 북한의 동향들을 보면서 파악하게 됩니다. 그리고 대북 제재로 인해서 북한은 점점 더 고립된 상태로 있고 북한은 정말 스스로 살아갈 수가 없는 그런 구조로 바뀌게 됩니다. 그렇다고 해서 북한이 넘어질 수 있느냐, 무너질 수 있느냐, 그것보다는 곁에 있는 중국을 많이 의존하게 될 겁니다. 그렇게 되면 점점 어쩌면 남과 북의 통일보다도 중국에 편협되어지는, 중국의 어떤 이렇게 되어지는 그 부분들로 좀 더 이렇게 발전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렇게 됐을 때 결국 저 사회주의 정권은 무너지는 것이 아니라 또 다른 큰 대국에 이렇게 속하게 되는데, 그 부분보다는 점점 우리가 믿음으로 기도해서 정말 남과 북의 이 한반도를 향한 그 하나님의 그 뜻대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기도하는 것이 더 필요한 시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코로나19로 인해서 중국에 있는 많은 쉘터들이 이제 어려움을 겪게 되는데요. 그 이유는 이동하다 보면은 대부분 이제 검문소나 이런 것들에 걸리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은 구출들이 다 중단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좀 더 우리가 북한을 바라보면서 기도할 수 있다면 우리가 분명하게 무엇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는지 하나님이 우리에게 알려주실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럴 때 우리는 그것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그것이 진정한 중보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분명하게 독재 정권은 무너질 것이고 그 땅에 다시 한번 교회가 세워지고 남과 북이 함께 예배하고 세계의 열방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날이 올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럼에도 지금도 여전히 우리가 기도하고 있는 기도들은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그 역사를 이루시는 것들을 보게 되거든요. 우리가 북한에 보이지 않는 어떤 교회가 보이지 않는다라고 해서 교회가 없는 게 아니라 지금도 북한 안에는 지하 교회가 존재하고 있고 지하 교인들이 존재하고 있고 점점 성령의 역사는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 마지막 시대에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 마지막 고난당하는 자들을 위로할 것이고 복음을 전하는 놀라운 역사들을 이루실 거라는 확신이 듭니다.